힘내, 띠띠뽀.
기차 마을에 아침이 밝았어요.
출발하거라. 네, 다녀오겠습니다. 시간이 지났는데. 응?
허브 아저씨!
띠띠뽀 늦었구나.
늦잠을 자서 죄송해요.
그래, 일단 출발하거라.
네!
띠띠뽀, 안전운행 잊지 말고.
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한참 기다렸네.
띠띠뽀, 이렇게 늦으면 어떡하니?
아,
죄송해요. 출발하겠습니다.
지각하게 생겼네.
미안, 기차가 좀 늦게 왔어.
빨리 가야겠다.
다급해진 띠띠뽀는 더 빨리 달리기 시작했어요.
네. 이야! 어? 와, 곡선 선로잖아! 안 돼! 우와! 넘어지겠어! 우와! 다들 괜찮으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사고 난 건가?
우린 괜찮아.
다행이다. 죄송해요. 다시 출발할게요. 어? 어? 왜 이러지? 몸이 안 움직여.
운행 중에 멈춰 서버린 띠띠뽀는 기차 제작소에 가서 수리를 받았어요.
다녀왔습니다.
띠띠뽀, 어떻게 된 거니? 승객들을 태우고 위험한 구간에서 그렇게 빨리 달리다니.
죄송해요. 너무 늦어서.
그러다 정말 사고가 났으면 어쩔 뻔했어.
다신 안 그럴게요.
늦었으니 그만 들어가 보거라.
네.
그랬다던데.
어떻게 띠띠뽀? 어?
어?
띠띠뽀 왔다.
띠띠뽀!
얘들아. 사고 날 뻔했다면서.
괜찮아?
응, 괜찮아. 나 먼저 들어가 볼게. 띠띠뽀가 많이 속상했나 봐.
저렇게 기운 없는 건 처음 봐.
어? 그러게.
다음 날 띠띠뽀는 다시 같은 역으로 운행을 나섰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 늦었네? <laughs>
잘 부탁해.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심해야지. 어? 어제 사고 날 뻔했던 선로잖아.
왜 멈추지?
띠띠뽀 무슨 일이야?
이번엔 또 뭐야?
죄송해요. 다시 출발할게요. 어지러워.
어제 사고 날 뻔했던 곳에 도착하자 띠띠뽀는 또다시 겁이 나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죄송해요. 도저히 못 가겠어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몸이 움직이질 않아요.
결국 띠띠뽀는 다시 기차 제작소로 실려갔어요.
이상하네. 몸에는 이상이 없는데 왜 못 움직였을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고 났던 곳에 가까워지니까 막 무서워지면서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그랬구나.
그게 진짜야?
그게 진짜야? 그 사고 때문에 거길 못 지나간다고?
응, 허브 아저씨랑 태오 오빠가 걱정하는 걸 들었어.
어쩐지 아까 띠띠뽀랑 만났는데 힘이 하나도 없더라고.
띠띠뽀, 어떡해.
우리가 띠띠뽀한테 힘이 돼줄 순 없을까?
아, 이런 건 띠띠뽀가 제일 잘하는데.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저번에 내가 운행을 망쳐서 속상했던 날. 이게 뭐람.
지니, 나 좀 봐봐.
응?
오이?
아. <laughs> 띠띠뽀, 뭐야. 하지 마.
우후후후후.
아? 띠띠뽀 덕분에 한참 웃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졌었어.
아, 그랬구나.
어? 그러고 보니 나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 새로운 곳으로 처음 운행하는 전날 엄청 긴장했었는데.
힘내라 싱싱이, 우리 우리 싱싱이, 최고의 기차 싱싱이, 싱싱이 싱싱이.
어?
힘내라 싱싱이, 우리 우리 싱싱이.
띠띠뽀. 띠띠뽀가 정말 열심히 응원해줘서 힘이 났었어.
어, 나도 하나 생각났다.
어?
뭔데?
실수로 짐을 잘못 배달한 적이 있었거든.
이건 항구로 가야 하는 짐인데 이쪽으로 가져오면 어떡해?
아, 맞다. 죄송해요. 힘들게 일을 마치고 기차마을로 돌아왔는데.
어? 디젤, 우리 소풍 가자.
어?
우울할 땐 소풍이 최고야.
소풍?
이번엔 멀리까지 한번 다녀와 보면 어때? 응?
<laughs> 늦게 와서 허브 아저씨한테 혼나긴 했지만 진짜 재밌었어.
어. 아, 그럼 이번엔 우리가 띠띠뽀한테 그렇게 해주면 어때?
오, 그래! 마침 내일 다 같이 쉬는 날이잖아.
좋아. <laughs>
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띠띠뽀 띠띠뽀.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아, 내일 운행하면 또 거길 지나야 하는데. 어떡하지?
띠띠뽀!
어? 무슨 일이야? <laughs> 너희들 얼굴에 그게 뭐야?
어때? 웃기지? 요즘 띠띠뽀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여서.
우리가 좀 웃겨주려고 했지.
정말? 고마워 얘들아. 진짜 웃기다.
이게 끝이 아니야.
<laughs>
우리 같이 소풍 가자.
소풍?
응, 멀리까지 나갔다 오는 거야.
그래, 띠띠뽀. 기분이 좋아질 거야.
멀리까지? 그러다 저번처럼 허브 아저씨한테 혼나면 어쩌려고.
<laughs> 그건 내가 있으니 걱정 마.
우와, <laughs> 싱싱이가 끌어주니까 진짜 빠르다.
어?
어? 꽃길이다.
저기 목장도.
이렇게 빨리 달려보는 건 처음이야. 우와! <laughs> 우와, 벌써 바다야. 여기 멋지다.
여기서 쉬었다 가자.
우와, 오늘 정말 재밌었어.
응, 공기도 상쾌하고.
멀리까지 나오니까 진짜 좋다.
맞아. 고마워 얘들아. <laughs>
뭘, 우리가 힘들 때 너도 이렇게 해줬잖아.
친구끼리 이 정도는 당연하지.
띠띠뽀, 우리 갈 데가 또 있어.
또 있다고?
거의 다 왔어.
어? 여긴 내가 운행하는 길인데. 으아! 여긴! 으아, 왜 여기로 온 거야?
네가 여길 못 지나간다며. 우리랑 같이 한번 지나가 보면 괜찮지 않을까?
뭐? 난 못해!
아니야, 띠띠뽀. 이것 봐. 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 그래, 띠띠뽀. 한번 해보자.
우릴 객차라고 생각하고 끌고 가는 거야.
하지만 그러다 너희가 다치면 어떡해?
우린 너를 믿어.
<laughs> 맞아. 힘내라 띠띠뽀. 우리 띠띠뽀. 최고의 기차 띠띠뽀. 띠띠뽀 띠띠뽀.
얘들아, 좋아, 한번 해볼게.
띠띠뽀는 지니, 디젤, 싱싱이를 객차처럼 뒤에 연결했어요.
힘내 띠띠뽀.
응. 어지러워.
이야, 난 할 수 있어! 우와, 해냈다! 내가 해냈어! <laughs> 축하해, 띠띠뽀!
그것 봐, 우리가 뭘 했어?
다 너희들 덕분이야! <laughs>
다음 날 띠띠뽀는 다시 운행을 나섰어요.
출발합니다. 네.
저기 있다. 그 곡선 선로야. 떨려. 할 수 있겠지?
힘내, 띠띠뽀!
어?
힘내라 띠띠뽀! 우리 우리 띠띠뽀! 최고의 기차 띠띠뽀! 띠띠뽀! 띠띠뽀!
그래, 띠띠뽀, 넌 할 수 있어! 이야! 우와, 성공이다! <laughs>
어? 성공이라고?
<laughs> 띠띠뽀가 오늘은 기분이 좋아 보이네.
<laughs> 네, 기분 최고예요! <laughs>
친구들의 도움으로 띠띠뽀가 다시 힘을 내었어요. 친구들 모두 고마워요.
야호!